십육 년 개삼딱 메타에 머물러있는 캐릭터 살려주세요. 후원받을 금액 호선 살 돈이 있어서 괜찮음. 오, 후원을 일단 거절했어요. 격수라면 이백오십칠 지대면 근데 힘스타 아님.
갸스끼네요.
격수를 못쓰고 이백육 개혁차입니다. 장수점은 대만 남자 개혁차 라시아 발석과 풀백이고 당락이 다클레브는 상지존요 있고 다클 할 생각 없습니다. 에, 현재 사냥터는 삼문 얼개 이후로 사냥해본 적이 없어서 모름. 주마카는 개봉비 오행기 수군 통제사. 와, 지렸다. 하트벌주 다정리니까 사십억 정도 있는데 길이는 택도 없고 이 돈으로 최대한 다문까지 효율적으로 쓰고 싶은데 일단 다 필요 없고 호송딱, 호송딱이 질린 것 같아서 유튜브 각은 안 나오겠지만 요새 네이버 광고도 하고 사십억 일단 있대. 야, 그럼 이 사십억으로 어떻게 돈을 써야 다문까지 최단기간으로 갈 수 있냐? 이거 유튜브 각 나오지 않습니까? 사십억으로 장건이라고? 야, 진짜 자, 진짜 들어가면 장건 까자고 유도할게요. 그럼 제가 일단 돈이 넉넉하면 손병도 먹고 새해에서 세계 일주 딱 하고 싶은데 좀 빡빡한 것 같아.
갸스.
이대로 다문까지 손병 안 먹고 먹어도 어, 한 개 정도 패시브 안 챙겨도 기린이나 다문까지 사냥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패시브 없이 호선 사냥터 알려주세요. 다문 갈 건데 현무는 언제 뽑나요? 기린 돈 모은 저 같은 거린이한테 필요한 필요한 정신교육과 돈 벌 수 있는 개꿀팁 부탁드립니다. 빠르게 캐릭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칠지도 수군 통제사 개량된 흑용차 테갑투에다가 기태 세트입니다. 구시대 유물 라시아입니다. 얼음구슬에 풀테 세트에 대흑천 가락지. 개조했었냐? 개조, 아, 개조를 안 했습니다. 일반 발석거고 봉황갑투. 와, 좋습니다. 대흑청 쌍에다가 네, 대월령보 이렇게 있습니다. 당락입니다. 레벨 이백짜리고요. 기태에다가 백은 비오투구 지전은 삼십삼억 정도 있고요. 염력사 백구십삼짜리 있고요. 그 다음에 음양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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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제 뭐 용장용으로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큰 칼무사 이렇게 있고요. 남역에서 봤는데 쌀군님 진짜 탈북하다가 한쪽 붕알 터졌나요? 무슨 개소리예요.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십시오. 잡템을 얼추 다 정리하니까 사십억 정도 있는데 길이는 택도 없고 이 돈으로 최대한 다문까지 효율적으로 쓰고 싶습니다. 일단 질문 다 제껴두고 사십억으로 어떻게 하면 다문을 최단 루트로 가냐. 일단 첫 번째 장건 있고요. 두 번째 처리의 상자 있습니다. 처리의 상자. 그리고 이거는 진짜 제가 국회로 공투를 합니다.
갸스끼네요.
일단 돈이 넉넉하면 손병도 먹고 해서 세계 일주 딱 하고 싶은데 좀 빡빡한 것 같아. 이대로 다문까지 손병 안 먹고 어, 먹어도 한 개 정도 어, 패시브 안 챙겨도 기린이랑 다문까지 사냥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괜히 잘 모르겠고 했다가 나중에 패시브 없어서 애들 막 터지고 사냥 안 되면 현타 올 것 같음. 제가 정말 좋은 예시가 하나 있어서 보여드릴게요. 옛날에 제 비교 컨텐츠 때 무기 없는 사천왕 비교 컨텐츠 했을 때 패시브 없이 냅다 다문천왕만 가신 분이 있어요. 조합 보이세요? 다문 패시브 없어요. 이분 세계일주 한 번도 안 하신 분이야. 이러고 검창병 잡으신 분이에요. 근데 이렇게 플레이 하려면 진짜 컨트롤 잘해야 돼요. 내가 컨 좀만 삥 나면 그냥 그대로 본진 사망이야. 패시브 없는 만큼 내, 나도 내 손가락도 바빠야 돼. 물론 뭐 매크로마스 사용하시던 뭐 그거는 선생님 마음인데 리스크가 있다고 이제 보시면 돼요. 풀백이라고요? 아 뭐 상관없어. 이백오십 대 개조하면 되니까. 이 조합을 갈아엎어야 돼요. 선생님 지금 활용할 수 있는 애가 한 명도 없어. 지금 사십억 있잖아요. 호송딱 하시려고 하는 다음에 투자를 이렇게 해야 돼. 이거는 무자본 유저분들이나 이제 지금 현질러 유저분들도 잘 들으셔야 될 게, 이거는 그냥 만인의 공통 조합인데 여기서 십팔 점을 빼.
이십일 점 오 남지. 칠지도는 좀 이거는 선생님 선택이야. 진칠지도 나쁘지 않아. 진칠지도로 송원이 잡는 거 나쁘지 않아. 굳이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 왜냐면 만화 채워야 돼. 칠지도 사냥하려면 호선으로 사냥이 훨씬 편해요. 호선으로 사냥해서 나중에 회수하는 게 훨씬 나아요. 저는 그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칠지도 뽑고 현타 왔다고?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지금 사십억에서 지출을 합니다. 마이너스 호선 영사. 그러면은 이십일 점 오 남죠. 그냥 개씹 효율로 갈 거야. 오행기 잘랐으면 좋겠고, 아니면 손병을 먹어야 되는데 손병 먹기에는 돈이 존나 아깝지 않습니까? 개봉비 잘라도 되지 않냐고요? 다문하실 거니까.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개봉비 오행기 자르고 라시아 개흑차 넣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페르 넣으세요. 강내공이랑 맹호 넣으세요. 그럼 되겠다. 그러니까 결론은 이거야. 본인 용병칸 조합을 이렇게 맞춰야 돼. 각성 내공 필수고, 맹호는 그래도 패시브용으로는 미리미리 leveling을 해놔야 나중에 편해. 여기다가 페르를 넣어도 되고, 아니면 본인이 키우고 싶은 거 자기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틀리지만 페르보다는 그냥 키우고 싶은 거 하나 쳐받고 주막에 어 뭐 넣을 거 넣어주면 될 것 같아. 기린 때도 안 쓰죠. 기린 때 안 쓰죠. 오행기 안 쓰죠. 저는 안 썼지만 쓰는 사람도 쓰기는 쓰겠지. 왜냐면 이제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거상 정답 없어요. 아니면 지금 본인이 좀 leveling하고 싶은 캐릭터가 뭐야? 기린을 좀 빨리 보고 싶다고? 그럼 맹호 하는 게 나아. 그럼 발석고도 있어야 돼. 자르기 싫으면 이 차 식객 하나 사도 되고. 솔직히 이 차 식객 사는 거는 좀 돈 아까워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두 번째, 만약 세계 일주를 해야 된다면 최대한 효율적으로 누구누구 가져와야 되나요? 제가 봤을 때 세계 일주를 안 하는 걸 좀 추천드려요. 자, 사십억에서 이십일 점 오 남았지. 그 다음에 여기서 염력사 이백오십짜리. 그러면은 한 이, 삼억 들어가지. 그러면 십구 점 얼마 돼. 이 돈으로 난 현무사 진짜로 바로 그냥 호송 딱 가요. 왜냐면 부족함이 없어. 이백오십억에서 불빛 하나 쳐산 다음에 템도 존나 좋아. 여기다가 그냥 올지 쳐받고 사냥 가면 사냥 잘 돼요. 물등도 상급이네. 실제로 파거에서도 이렇게 플레이하시는 분 많아요. 사천왕 뽑고 해도 된다는 거죠. 사천왕 뽑고 세계 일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분이 실제로 이렇게 플레이하신 분이야. 근데 이렇게 하는 것도 리스크가 있어요. 내가 손가락이 좀 느리거나 약간 그러면 송원의 사냥이 힘들 정도로 힘들 수도 있어요. 호송딱을 할 때 청룡부가 필요 있거나 필요 없을 수도 있어. 사람마다 틀려요. 이건 내가 뭘 할 게 아니야. 이거는 직접 본인이 해봐야 돼. 그래서 내가 필수는 아니다라고 분명 말씀드린 거예요. 페르 말고 여기 계획차 넣으라 했잖아 아까. 어, 일단 본캐 만렙이라 진짜 잘 될 거예요. 애초에 지금 사냥할 때 본인 타격 있어요? 심지어 이 캐릭터 조합 스킬도 없어. 본인 타격 없단 말이야. 패시브는 해놨구나 이분은 그래도. 이렇게. 예, 아 근데 이분은 컨 잘하신다. 나 이런 거 난 나 좀 나는 솔직히 나는 솔직히 이거 좀 어려워. 요런 요런 식의 플레이를 해갖고 사천왕 기린까지 가는 거예요.
하고님 별풍선 네 개 던졌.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요즘에 이제 파거나 이런 거 둘러보면은 저런 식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이 요즘 많아요. 사천왕까지 뽑으신 분 제 방송 나왔고, 그리고 기린까지 뽑으신 분들도 봤고, 이 메타가 요즘 자리는 잡았어. 저도 개삼딱은 아무도 안 하나 보네요. 이제 개삼딱은 거의 안 한다 보시면 돼요. 애초에 저 조합 들어가면은 호선이 형 사요. 이십일 점 오 남아요. 그리고 음양사 사요. 십구 점 오억 정도 남아요. 나머지 현무 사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여기서 다문 준비하시면 현무 사는 게 낫다고 봐요. 현무 한 십칠억 하죠. 만드는데 이억 남고, 이 돈으로 그냥 이제 뭐 조합원 객성 내공의 맹호에다가 계획차 아니면 페르난도 넣어주고 이 조합으로 호송 딱 가는 거야 바로 그냥. 다문천왕을 진짜 최단 루트로 갈 거면 죽딱추 난 이렇게가 맞는 것 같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낫다고 봐요. 일석이조가 뭐냐고요? 공룡 두 마리 들어가는 거. 단독 전투시 보조 정령을 추가로 전투에 데려가도록 해줍니다. 이거를 안 빨면 이 메인에 있는 정령만 들어와요. 이거를 이제 빨면은 그럼 이제 메인과 보조에 있는 정령이 둘 다 들어와요. 원클을 할 때만. 그럴 때는 안 들어와. 메, 다클 할 때 메인만 들어와. 필수는 아니냐고? 필수는 아닌데 하면 좋죠. 세 번째 갈게요. 패시브 없이 호선 사냥터 돈 위주로 알려주세요. 호선 아직 한 번도 안 써봐서 잘 몰라요. 오토가 좀 사라지고 나서 이거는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일단 송어인 있고요. 심연의 정수가 천사백만 원. 심정 때문에 뭐 목마 잡아도 돼요. 근데 솔직히 이거 잡을 바에 송어인을 좀 더 추천드리고, 예, 근원 노가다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물의 정수 이거는 야차명화 만드는 재료인데 사백만 원 유지하고 있거든요. 저번 주 삼백팔십이었는데 지금 현재 사백으로 올랐네 또. 이런 아이템이 알짜배기야. 이게 내려간다 싶으면 누가 자꾸 올려요 시세를. 이게 장사꾼이 하는 거거든. 솔직히 거상에서 협사 협사 존나 싫어하잖아. 근데 파는 입장에서는 협사꾼을 이용해서 파는 것도 나쁘지 않아. 얼음나무는 솔직히 몰이를 해야 효율이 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아무리 이렇게 비싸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송어인이 제일 나아요. 이 정도 추천해 드릴게요. 다문 갈 건데 현문은 언제 뽑는 게 좋나요? 풀버트 생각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뽑으시라고. 기린 돈 모으는 저 같은 거린이한테 필요한 정신교육과 돈 벌 수 있는 개꿀팁 부탁드립니다. 현무 석상랩은요? 현무 만들 때 당연히 이백이지. 요즘에는 백팔십, 백오십짜리가 매물이 안 나와. 왜냐면 명패값도 안 나오기 때문에 이백으로 만드시면 돼요. 일단은 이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어, 라떼는 진짜로 현문으로 이제 기린 뽑았거든요. 근데 지금 당신은 호선이라는 올지력에 만화 안 채우고 사냥 존나 편한 개 십사기 격수에다가 그리고 사냥터, 송어인, 개 십 돈 잘 벌리는 개 십사기 사냥터까지 패치가 된 상태에서 기린을 못 뽑는다? 어, 더 이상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라떼는 산문에서 계급차 온라인 하면서 기린 뽑았는데 어, 실제로 저는 실지도 개봉비 근원 노가다로 기린을 뽑은 사나이, 쌉사나이거든요. 이 정도 끈기와 노력은 있어야 거상할 수 있다. 더 이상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세요? 죽각하겠습니다. 죽을 각오하고 하십시오.